자, 그러면 이번 경기, 그 이전 경기 승리자 김민철 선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민철 선수 팀플레이에서 또 승리를 따냈거든요.
네네.
자, 지금 일 대 이로 상당히 뒤처진 상황인데 지금 현재 기분 좀 어떠세요?
어, 개인전 저랑 승현이 형이랑 저랑 둘 중에 한 번만 이겼으면 좀 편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았는데 진묵이 형이 좀 무거울 것 같아요.
오, 네.
마음이 무거울 것 같아요.
그 오늘 시작하기 전에 저의 최용수 조합을 상대로 해서 좀 이길 것 같다는 그 자신감이 좀 넘치지 않았습니까?
넘치진 않았고요. 어느 정도 있긴 있었어요.
예. 어느 정도 있었죠.
네. 네.
네.
네.
있었는데 그 아이엠망 김승현 선수가 지금 무너지면서, 왜냐하면 강한 자에게 강하고 약한 자에게 약한 모습을 오늘 그 여기서 좀 보여주면서 좀 잘 안 풀렸어요.
이대 네. 네.
그럼 이제 풀어나가야 되는데 임진묵 선수가 최호선 선수 맞대결 펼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경기?
진묵이 형 요새 그 팀리그 나와가지고 지금 삼 연승 중이거든요. 그 팀플
오.
네.
합쳐가지고 개인전 합치고 그래서 기세가 좋아가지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제 에이스 결정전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김민철 선수가 감독이라면 누굴 내보내는 게 가장, <laughs> 다시 한번 김승현 선수 보낼
네.
어,
수 있습니까?
어, 그냥 세 명이서 이제 사다리 타기?
아, 그래요? <laughs> 예, 지금 그 정도예요. 자, 그럼 막간을 이용해서 저기 김승현 선수 마이크 한번 잡아주시죠. 상당히 오늘 이 불만족스러운 경기를 펼쳤잖아요.
예.
어떠셨어요?
아, 첫 판에 이기려고 했는데 수범이가 생각보다 잘하더라고요.
음.
너무 수범이를 과소평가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생각보다 잘하기도 하고 생각보다 못하기도 합니다. 네, 정말 알 수 없는 이런 그, 아, 에이, 에이스의 표정 보세요.
네, 이 그렇죠. 어우, 이거 뭐 표정 보세요. 에이스, 에이스에게 넘친 자신감 넘친 표정 아닙니까? 애기, 그렇죠.
가운데 앉았어요, 그리고.
그러면서 이제 에결 준비할 수 있는데 에결 상대로 마지막으로 이제 김승현 선수가 박주범 선수 다시 한번 리벤지 매치 펼친다면 그때 당시에는 좀 어떨 것 같아요?
네. 네, rematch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어떠세요, 개인적으로는?
아, 좋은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음.
자, 멋진 경기 오늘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선 지금 팀이 에, 뒤처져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분위기가 그렇게 살지 못하는데 임진묵 선수 이 대 이 맞춰주면요, 다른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네. 네, 팀플레이에서 워낙 또 활약을 잘 보여주는 선수고, 어, 또 팀플레이를 통해서 기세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에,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어, 경기를 따라잡게 되면 에이스 결정전 만들어낼 수 있죠.
네, 임진묵 선수가 좀 해줘야 됩니다.
네.
이 팀플레이에서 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개인전에서 승리만 기록한다면 올라갈 수 있는데 지난 경기는 이해준 선수를 상대로 승리 따냈어요.
예, 아, 이해준 선수 상대로 승리를 따냈고 그 연승이 아, 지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 아, 이 팀의 영웅이 되어야 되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네, 오늘이 가장 이 중요한 매치를 볼 수 있거든요. 왜냐면 이 승자전을 좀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여기서 투혼을 발휘하면 승리 따낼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에 맞서는 최호선 선수를 만나보도록 하지요. 최호선 선수 오늘 박수범, 김택용 이 개인전에서 둘이 승리 따냈기 때문에 부담감이 좀 크죠. 여기서 좀 이겨줘야 됩니다.
아, 그렇죠. 아, 뭐, 최호선 선수 뭐, 아, 뭐, 지난번에서도 뭐, 어쨌든, 아, 아, 잘 해줬었고, 자, 이번 경기를 마지막으로 하자라는 생각을 할 것 같네요.
네, 아웃사이더에서 유영진 선수를 상대로 승리가 있기 때문에 아, 맵, 맵상에서 이제 테란전 승리가 없다고 하더라도 아, 좀 이 테란 대 테란전에 대한 기본적인 자신감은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지난번 승리를 통해서 예, 확실하게 경기를 끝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부담감이 점점 커진 상황에서 임진묵 선수는 과연 여기서 구원타자 역할을 할 수 있을지 경기 준비 끝났으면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 네 번째 대결에 시작하겠습니다. 임진묵 선수가 빨간색, 최호선 선수가 지금 흰색입니다. 먼저 보이는 투혼의 일곱 시 임진묵 선수죠. 오늘 김승현 선수, 김민철 선수가 지금 패배하는 바람에 코너에 지금 몰린 상황. 여기서 해결사는 임진묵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하얀색 테란은요, 최호선 선수입니다. 건강 테란 유영진 선수 상대로 승리 기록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활발한 어떤 그, 어, dropship 운영을 통해서 예, 좀 테란전 일 승을 지금 거두고 있는 상황이고, 게다가 개인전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아, 팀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 궁금하네요.
네. 음. 오늘은 좀 테테전, 와, 여기 다방을 가슴에 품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다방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렇게 지금 어, 모습으로 보여주고 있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가방을 꼭 껴안고 계신 이런 모습.
네, 여기서 어, 해외에서 오신, 어, 여기도 방구할 땐 다방이죠.
어, 저기에도! 예.
네,
예, 한국에서 여기서 좀 길게 살다 가겠다. 그럼 다방 앱 깔면 되는 거예요.
그럼요. 네,
네, 자, 홍보까지 좀 했고요. 오늘 최호선 선수가 지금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지 여기서 찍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 팀플레이 부분에서는 약점을 드러냈습니다만 개인전만큼은 좀 강하다는 걸 좀 보여줘야 돼요.
네. 예, 마지막까지 가면은 어찌 될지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확실하게 세트 스코어 앞서고 있을 때, 아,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뭐니 뭐니 해도 이 테테전, 그 투혼에서 이 사인용 맵에서 대결은 장기전이죠.
아, 네, 좋았어요.
뭐니 뭐니 해도 이게 길게 나와줘야 돼요.
네. 어제도 보면은 이제 그, 어, 이재호 선수와 김성현 선수의 테란 대 테란전이 투원에서 또 있었잖아요.
예. 있었죠?
예, 아주 재밌는 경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우선은 여기서 뭔가 초반에 승부수로 끝나면요, 저희 전 진짜 찝찝함이 계속 이어지거든요.
네.
그렇죠. 예.
예, 한 1시간 이상 가는 그런 경기.
그럼요.
그렇죠.
좀 많은 분들이 그걸 좀 바라고 있어요.
기대하고 계신 것
아쉽게도,
예,
같아요.
예.
예, 기대를 좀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오늘.
네.
아쉽게 그 한 시간을 못 채웠었죠, 어제.
네.
예, 그래서 좀 어제 그 치킨 환불 사건이 좀 있었고, 어, 저희가 시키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타이밍이 좀 일찍 끝났기 때문에 에, 사과를 드리고 좀 오늘 좀 하는데 지금은 좀 에, 이제 좀 시켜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니까요. 네. 네.
왜냐면 두 선수 다 장기전 좋아하거든요.
네.
음.
뭐 초반에 승부가 나는 것도 물론 좋겠지만, 예, 그것보다 더 좋은 것은 장기전이죠.
네.
예, 테란의, 테란 대 테란의 묘미는
그렇죠. 테란전, 테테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유가 이 장기전 때문인 거예요.
음, 그렇죠.
경기 시간이 우선 길거든요. 여기 보세요.
네.
자, 미리미리 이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자세로 봐야 됩니다.
예, 편안하게 약간 뒤쪽으로 기대서 봐야 됩니다.
네.
이게 각 잡고 보면요, 오히려 보다 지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한 아, 백 도 정도 기울어진 자세로 좀 시청하는 게 가장 좋고요.
예, 기본적으로 좀 절반씩, 아, 뭐 절반씩 먹고 싸워보자,
네. 에스씨
음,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것 같네요, 두 선수.
네.
네,
정찰은 한 방에 지금은 임진묵, 어, 최호선 선수가 지금은 성공을 한 상황이고요.
음,
예, 임진묵 선수는 오른쪽으로 지금은 정찰을 보냈습니다.
네. 자, 들어가서 자, 정찰까지 상대방의 그 움직임을 좀 확인하고 좀 맞춰나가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한데요.
네. 상대의 어떤 건물 올라가는 타이밍이라든가 이런 그 빌드 상황을 모두 다 확인을 했고 위치를 알았기 때문에 일단은 barracks가 먼저 떠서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다라는 거, 예, barracks 정찰이 더 쉽다라는 측면이 있죠.
그렇죠. 네, 최근에는 그 승부 보는 걸 좋아하는 이 두 명의 선수들인데 그래도 이제 이게 마지막 코너에 몰리게 되면은 좀 안정적으로 하는 성향들이 좀 나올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음.
아, 그렇죠. 아, 또 이, 아, 동족전이라서 이 전략이 또 갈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가스 조절하는 모습을 보였던 건 아, 최호선 선수였고
네.
오,
임진묵 선수는 안 했었거든요.
네.
네. 여기서 two star, two star.
Two star. 근데 barracks 내려오는 방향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바로 걸릴 것 같습니다. 상대방의 위치를 보지 못한 이런 그 상황이라서 지금 일단은 two starport를 저 위쪽 방향에다가 건설을 했거든요.
오, 꺼냈어요. 꺼냈어요.
네, 꺼냈습니다. 일단은 전략 자체를.
예.
자, 열한 시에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예, 알았을 것 아니겠습니까? 건물 지은 그 위치 자체가 조금은, 아, 좀 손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위치네요.
음. 네. 네. 정찰을 한 방에 성공을 했고 barracks가 바로 이제 에스씨브이가 잡히기도 전에 예, 정찰을 지금은 또 시도를 해서 barracks가 벌써 중반 이, 이 센터 절반을 지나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고 내려오면은 starport 두 개를 바로 발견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빌드가 좀 갈린 상황이거든요.
네.
이번에 좀 칼을 꺼내든 임진묵 two star 이 작전 지금 지고 있는 가운데서 꺼냈어요.
네. 네.
자, 들어가서 오.
자, 확인하기 직전이고요.
네. 바로 이제 armory 건설을 해가면서 상대방의 레이스에 대한 대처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상대방의 지금 의도를 정찰당해서 알아차리고요.
야, 초반에 어쨌든 컨트롤로 이득을 좀 보려고 했는데, 자, vulture 둘까지
예.
예, 마린까지 있고요.
왔습니다. 마린 하나가 껴있기 때문에 초반 아, 교전 상황에서는 지금 최호선 선수가 더 나은 상황이고, 게다가 빌드를 다 봤지 않습니까?
예.
Two starport.
서로 평소와 다른 그 빠른 확장이 아닌 그런 운영을 지금, 아, 펼쳐 보이고 있네요.
네. 숨겼죠. 일단은 확장 자체를 최호선 선수는 입구 쪽에다가 건설을 해가면서 안전하게 지금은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지금 보여주고 있고, 예, 마인 개발해가면서 지상으로 밀고 오는 것을 지금은 하지 못하게끔 하겠다라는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은 걸린 건 걸린 거고, 아, 레이스는 바로 떠서 에스씨브이를 좀 잡아줄 필요가 있겠죠.
네. 레이스 두기 들어가서 여기서 흔들어줘야 됩니다.
Armory가 완성이, 아, 이것도 완성돼.
armory가 armory가 자, 아래쪽에 일꾼 잡다가
저 위에 거 armory 잡는 걸 때려야 되는데, 네.
네, two fac two star의 대결이거든요.
자, 끊어내고 좀 올라가는데 올라가면 좀 완성이 되죠.
네.
오, 마인까지. 자, 확장을 늦추겠다라는 생각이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맞는 에스씨브이는 바깥쪽으로 빼서 레이스의 동선을 좀 길게 만들고 골리앗은 이미 찍었었기 때문에 음. 예, 앞마당 쪽으로 바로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이 임진묵 선수는 레이스로 견제를 해가면서 앞마당을 먹어야 되는데 일단은 뭐, 어, 마린까지, 아, 마인까지 지금 매설을 해놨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도 지금 배치를 해놓고 일꾼 하나, 두 개 끊어내고 있습니다.
자, 계속 레이스로 네, 넷까지 지금 왔어요.
골리앗 나왔어요.
네, 하나씩 하나씩 나눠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내려보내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수비. 일꾼 손해가 좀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아머리가 지금 완성이 되면서 골리앗 생산할 수가 있었고요.
네,
예, 어쨌든 밀어냈고 또 이 잡아도 잡아도 계속해서 그 에스씨브이를 뽑아냈으니까요.
네,
여기서 하나씩 골리앗 배치를 하면서 레이스를 지금 몰아내고 있습니다.
아우. 네, 애드온까지 붙인 것 같거든요. cloaking까지 지금은 개발을 해서 어, 레이스에 조금 그 힘을 더 실어주는 모습인데 스캔이 투스캔이 되고, 아, 자, 마린으로
오.
예.
일단은 희생을 좀 했습니다.
네, 팩토리 병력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야 확보가 일단 barracks까지는 얻어맞고 있어요.
네, 네,
예, 저 마린 한 기가 살아남았어야 추가 그 마인, 마인도 예, 잡아낼 수 있는데
음.
네.
동시에 복사됐죠?
예.
레이스에 대한 대응이 되게 되면은 팩토리 위주의 병력이기 때문에 예, 골리앗과 더불어서 아래쪽으로 또 그 압박을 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마린이, 예, 마린이 다 죽었었기 때문에 지금은 저 마인을 다 제거를 못했습니다.
네. 앞마당 활성화까지 하면서 들어오는 그 레이스를 막아낸 최호선 선수고요.
네.
레이스로 지금 빈틈을 발견하고 계속 찌르는 액션을 좀 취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예, cloaking 개발이 거의 된 것 같죠?
그렇죠. 네.
예. 스캔은 지금 달린 상황. Cloaking. 자, 어떻게든 좀 피해를 주고 쫓아가기 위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예, 동선 따라다니면서 골리앗 최대한 모아서 지금은 스캔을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레이스로 지금은 작전을 걸면서 멀티를 따라가고 그다음에 팩토리를 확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예. 어, 아, 가능하나?
하나, 둘, 어휴, 다 잡힐 뻔했어요.
어우.
예, 이게 엄청난 피해를 입혀가면서 확장을 최대한 빠르게
어?
어, 김모, 김모, 김모.
따라가야 되는 건데,
예, 이게 지금 충원되는 루트에 골리앗이 그냥 서 있는 거거든요.
예. 방심하는 그 순간에 뒤를 치겠다는 계산이죠.
네. 네.
스캔 뿌리면서
자, 퇴로가 될 수 있는 위치인데,
자, 빠지고 cloaking 풀었는데, 예.
결국 가면 여기서
아, 풀진 않았어요.
어떻게?
오, 스캔으로 잡아내네요.
오, 다 잡았습니다.
와, 최호선.
이러면은 two starport에서 더 이상 아, 유닛을 뽑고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저 two starport는 아무 의미가 없는 이런 그 상황이 돼버렸고, 또 마인도 지금은 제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다가 앞마당 쪽에서 어찌됐든 자원을 끊임없이 가스까지 채취를 하고 있어서 팩토리를 많이 확보를 하고 난 이후에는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예, 이 또 starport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어, 상황이 지금 만들어져 버렸거든요. 확장도 많이 늦고요.
그렇죠. 예. 지금 마인도 신경 쓰이고 병력 내려오는 것도 신경 쓰이는데 시간을 벌기 위해서 vulture가 들어가지 않았으면 계속 내려올 뻔했습니다.
음.
여러 가지로 좀 불편한 상황이에요. 심기가 불편합니다. 저 마인 때문에.
빙상기를 이용해서 자, 어떻게든 저 마인을 제거하는 것이 필요하겠고요.
예,
네.
못 내려요.
그것도 좀 위험 부담이 있어요.
<laughs> 예,
위험 부담이 있습니다.
자, 내려서 가야 되거든요.
예,
이거 마인
병력은
아주
때문에.
내려오는데, 병력은 내려오는데, 자, 스캔 여기다 사용하고 말았거든요.
예,
예. 쓰고 자, 안착시키면서 지금 자원체제 들어가야 되는데 최호선 선수는 병력 아래쪽으로 지금 압박
예.
나가면 안 됩니다.
준비하고 있죠.
어, 자, 시즈
나가면 안
어!
모드가
돼요.
아, 네, 가나요?
자, 안쪽으로 끌어 끌어들여서
아,
예,
자,
예, 언덕 위에 탱크 하나가 있기는 있는데, 자, 자리 잡았고, 네.
나갔다가 자, 입구 잡아요. 최호선이 잡습니다.
자, 맷집이 얼만큼 되냐입니다. 언덕 위쪽 탱크가
네.
예, 골리앗이 지금은 꽤 많은 숫자이기 때문에 이거 일꾼으로 빨리 비벼서 수비를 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 터졌어요. 네, 자, 이거 지금 파괴해야 되거든요. 자, 골리앗 두 기가 좀 까다롭고 위에 벌처에다 추가 병력 내려옵니다.
이것 자체로도 골리앗과 벌처가 지금 추가가 됐기 때문에 앞마당 쪽에서 일하는
네.
예,
아.
에스씨브이도 많이 잡히는 상황.
command가 닿지 않는 곳까지는 밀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어우.
그렇죠.
자, 이, 예, 거의 뭐 다 잡혔죠.
에스씨브이는 그래도 잡혔어요. 네, 가스만 일단은 캐고 팩토리를 확보를 해야 됩니다.
네.
쓰리팩 대 지금은 원팩, 게다가 포팩 대 예, 지금은 원팩, barracks도 깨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팩토리를 늘려야 되는데 팩토리를 늘릴 수가 없고 급한 대로 레이스라도 뽑아야 되는데 어, 지금 골리앗이 없다면은 뭐 레이스라도 지금 뽑아서 상대방의 병력을 좀 귀찮게 만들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스캔, 스캔을 통해서 지금은 아, 잘 잡아냈죠.
네,
지금 투타가 좀 실패하면서 이제 캐터로
레이스 나왔네요.
예.
좀 최호선 선수가 좀 지고 있는 상황이고,
네, 그렇죠. 골리앗이 없는 상황이라면은 이 레이스, 레이스 때문에라도 뒤로 물러날 수밖에는 없기 때문에 포팩 늘리면서 예, 병력 조합 다시 갖춰서 지금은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쫓아내고, 예, 한 기라도 잡아내면서 저 시야 확보를 아, 좀 거진시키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네.
하나 작전이 빠지죠.
아, 예, 스캔까지, 스캔까지 썼는데 탱크는 끝끝내 지금은 잡혔네요.
피해를 최소화. 네. 네 개로 좀 수비를 하면서 좀 안정적으로 앞마당을 지금 확보를 해야 되는데 아까 전에 일꾼 손해도 있었고요.
네. 네, 팩토리 빨리 지금은 맞춰줘야 될 것 같습니다. 레이스 두 기로 일단 급한 불은 끄기는 했는데 결국 지상군이 받쳐주지 않으면 레이스는 골리앗에 금방 떨어진다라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지금 버텨내고 있는 임진묵 선수입니다.
네.
자, 버티기는 버텼는데 뭐 이것저것 다 그 부족한 부분들이 너무 많은 그런 상태라서 답답함이 꽤 오래 아, 좀 유지될 것 같습니다.
네, 자리 잡고 일단은 못 들어오게 시야 싸움으로 지금은 일단 상대방을 못 들어오게 하는 이런 방법을 선택을 할 수밖에는 없겠죠. 임진묵 선수가요.
네. 지금 센터 쪽 아래로 계속 압박의 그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최호선 선수인데요.
네. 한 번 더 내려올 생각이에요.
어?
완전히 원래 여기서 예, 두 가지 가짓수가 트리플을 빨리 하거나 아, 조금 더 운영면으로 가는 방법이 있었는데 음.
일꾼 동원까지 한다는 것은
일꾼 던지면서 포격 대신 맞아주고 넓게 퍼져서 지금 내려가서 끝내겠다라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어, 눈치를 챘어요.
내려와요.
눈치챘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일꾼까지 동원하면서 이 잡아먹기.
자,
네.
자, 레이스의 활약이 얼마큼 되는지와 저 탱크의 활약 여부.
레이스가 끌어냅니까? 레이스가, 레이스가, 레이스가 일꾼 붙잡고요.
자, 탱크, 탱크 수비가, <laughs> 수비가.
오! 예! 자, 레이스가 여기서
와!
자, 수비가
어떻게 한번 나오나요?
야!
수비가 돼요.
됐어요.
또 돼요. 또 돼요.
예.
근데 골리앗 맞습니다.
예, 탱크가 근데 탱, 골리앗은 많은데 탱크 셋이 자리를 잡았기 때문에 리페어 해가면서 이 골리앗만으로는 또 못 내려오거든요.
네. 오, 지금 내려갔다가 병력이 좀 잘렸거든요.
예, 와, 눈치를, 와, 진짜 잘 채는 바람에, 아,
어허.
네.
네.
탱크들이 진짜 잘 버텨줬습니다.
네. 그리고 순수 다른 유닛 아니라 탱크 위주로만 뽑기 때문에 투팩에서 탱크가 지금은 살아남은 상황이라면은 이것저것 뽑아야 되는 상황에 어떤 어, 최호선 선수만큼 탱크 숫자는 확보할 수 있거든요.
네.
예, 레이스를 그리고 꾸준하게 뽑아놨기 때문에, 그리고 barracks가 아, 상대방의 머리 위쪽에 떠 있는 바람에 골리앗이 또 공격을 하면서 내려오는 바람에 에, 탱크 혼자 지금은 두들겨 맞는 그런 상황도 있었고, 방법은 이제 여기서 한 번 더 들이받, 들이받으면 상대의 역러시를 또 맞을 수도 있어서 네, 트리플을 그냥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자, 들어오는 공격을 두 차례나 지금 막아낸 임진묵 선수고요.
네.
자, 최호선 선수 열두 시 쪽으로 일꾼을 보내놨습니다.
네.
센터 여기 와서 한번 좀 살펴보고 있는 모습이고, 위에서 병력이 좀 내려오는구나를 눈으로 좀 파, 확인했고, 오, 올라가네요.
네.
예, 주력이 탱크이고 상대는 병력을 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아, 좀 일꾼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
네.
음.
예, 전진 배치시킨 거고요.
네.
트리플은 거의 비슷한 타이밍에 지금은 들어갈 것 같거든요. 결국 두 번 들이받았기 때문에.
음. 여섯 시 쪽까지 열두 시 쪽이 좀 확보하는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네. 상대 트리플이 지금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것을 눈으로 한번 확인을 했기 때문에 병력 한 차례 더 뽑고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예. 음.
병력 한 차례 더 뽑고 레이스로 병력 움직임을 확인한 다음에 지금은 트리플을 할 작정입니다.
네.
계속 병력 뽑고 있어요.
예, 그만큼 그 팩토리의 숫자 차이가 많이 있기도 하고요.
네. 에스씨브이까지 던져가면서 지금 플레이를 했는데 결국은 또 막혔고, 네.
음.
자, vulture 돌아가는 건 좋네요.
어, 예.
전진돼 있는데.
상대방의 그 탱크의 숫자는 많지만 숫자 자체가
어? 이게
오!
많은 건 아니거든요. 개체수가.
에스씨브이가, 자, 에스씨브이가 이거 무조건, 네.
마임에서는 또 짝들이 나오나요? 자, 먼저 위쪽까지 매설해놓고 들어갑니다.
네, 마인까지. 가스캐는 에스씨브이만 일단은 잡아내고 불편하게 만든 다음에, 자, 트리플 지역까지 vulture 견제 좋았네요, 지금은.
예. 들어가서는 일꾼 계속해서 솎아주면서는 이득을 좀 봤습니다.
일꾼 피해가 여러 번 있는 바람에 지금 앞마당 쪽에 에스씨브이 숫자가 많지 않고, 예, 또 이 추가 확장을 아, 할 만한 그 지역까지도 마인을 통해서 아, 미리미리 사전에 딱 그 아, 예방을 아, 해놓는 최호선 선수고요.
음.
네.
그렇죠.
업그레이드 꾸준하게 돌려가면서 어차피 상대방과 이제 대치 국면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경기를 빨리 끝내려고 했었는데 그러지 못하고 교착 상태가 됐기 때문에 일단은 이 상태에서 본인은 트리플 쓰리가, 쓰리가스를 먹는, 먹을 수 있는 상황이고, 임진묵 선수는 한 번 또 브레이크가 걸려서 앞마당과 본진의 어떤 그 일꾼의 최적화가 되고 난 이후에 어떤 트리플이 가능한 이런 시점이거든요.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최호선 선수는 어, 두 개의 멀티, 투룸에서 지금 쓰리룸까지 이어가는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네.
예, 이 이득을 본 이후에 팩토리의 숫자가 많다면 그 팩토리의 숫자를 통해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든 아, 꾸역꾸역 만들어냈네요, 최호선 선수가.
네. 그렇죠.
네.
결과는 추가 확장도 빠르고.
열두 시.
예, 열두 시 지역 쪽에는 터렛 두 개만 건설을 해놓으면 레이스가 어찌됐든 간에 이득을 볼 수 없는 상황일 거고, 예, 여기도 터렛 계속 건설을 해놔야 돼요. 본인은 자원을 먹고 있기 때문에.
네.
예.
왜 지금 열두 시 활성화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최호선.
활성화 이제 됐기 때문에 터렛 두 개 양쪽에다가 박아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야 싸움은 어찌됐든 레이스를 갖고 있는 쪽이 조금 더 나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그, 아, 시야 싸움으로 상대방의 테크 구도를 위쪽으로 밀어 올리면서 결국 트리플을 먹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대치 상황이죠.
네.
예.
센터 쪽.
자, 누가 더 촘촘하게 탱크를 스플래시 데미지를 맞지 않는 상태로 배치시키냐가 중요하겠는데요.
어, 왼쪽 있었어요.
네. 아, 예, 왼쪽으로 잘 옮겨놨네요. 상대가 오른쪽으로 먼저 치고 오니까.
예. 하나.
네.
서로 지금 터졌고. 자, 왼쪽.
이거는 임진묵 선수가 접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지금 센터에서 조금 물러나야 될 것 같습니다.
오.
트리플을 먹으려면은요. 네.
예, 다수 탱크를 바탕으로 이득을 보려고 했는데 이도저도 안 되는 바람에 확장
어우, 또 와요.
야,
시기만 계속 늦춰지고 있고요.
예. 이,
여기 들어가면 일꾼 잡을 수 있다는 그 정보, 고급 정보가 있었나 봐요.
네. 일단은 그 잽을 간간히 날리는데 되게 귀찮게 들어와요. 그 잽이.
음.
그래서 임진묵 선수는 전장을 아래쪽으로 조금 내리면서 지금은 본인의 앞마당과 본진 그리고 트리플 지역 쪽에 신경을 조금 더 쓰는 편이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자, 센터 쪽 성벽 끼고 일단은 일자로 길게 좀 늘어설 생각입니다.
자, 센터 확장기지 쪽으로 이제 진격해서 자리 잡고 있는데요.
네.
벌써 있습니다. 자, 아래쪽. 전면에 있던 탱크들은 서로 지금 바꿨고.
네.
거의 대부분의 병력들을 투자해 나가면서 하나씩 그 깎아내겠다라는 생각인데, 아, 자원 차이가 지금 계속 벌어지는 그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이런 부분들도 무의미해집니다.
네. 팩토리가 상대가 지금은 더 많은데 순수 팩토리 유닛만으로 위쪽으로 전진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지금 뭔가 상대방에게 데미지를 주지 않으면 안 되겠다라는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오. 예.
네.
한시까지는 영역을 넓히고 있는 최호선이에요.
네.
센터에 라인 잡고 추가 확장을 생각하고 있어요.
팩의 레이스 위주입니다. vulture 계속 돌아다니면서 여섯 시 쪽에도 마인 잔뜩 매설을 해놔서 command center가 지금 떠가는 것 같은데 내려앉으려면은 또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예. 음.
네, 중간에 그리고 vulture가 command center 가는 걸 보면은 기다렸다가 일꾼 잡은, 잡을 수도 있어요. 지금 여섯 시 쪽에 vulture 둘이 있거든요.
이제 지금 트리플 준비하고 있는 임진묵 선수거든요. 그 아래쪽 정리해야 안 쳐요.
야, 멀티, 멀티 두 군데 동시 two 멀티.
예. 터렛 하나 좀 지어놓고.
골리앗도 지금 백업을 가기 때문에 예. 에스씨브이만 잡아내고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세 개, 세 개 왔어요.
해야 할 일이 너무
에스씨브이만.
자, 위로,
많은데요.
아!
아, 스캔을.
자, 여기서 손해 봤습니다. 레이스가 좀
점점
예.
터졌어요.
어려워져요. 점점.
어, 이쪽은 병력이 좀 취약하죠.
네, 내려갑니까? 퉁퉁 예, 뚫어버리나요?
중앙에 있는 병력이 합류됐어야 되는데요.
네.
물량 앞에 장사 없다 보여줍니까?
이게 센터 쪽으로 사실 이 병력들이 투팩 병력인데 센터 쪽으로 멀리 갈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협박하려고 위로 올라갔었던 것 같은데 팩토리 병력 양에서는 무조건 차이 나는 상황이라서 가장 안정적인 지역에 자리를 잡고 있는 편이 좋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어쨌든 레이스로 최대한 항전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
예.
여섯 시 먹어야 되는데 여섯 시에 지금 마인 때문에 못 내려앉아요.
예.
그렇죠. 아, 치즈.
아, 지지.
지지.
자, 여기서 최호선 선수 초반에 드론을 투스타 작전을 막아낸 이후에 경기 주도권을 잡았고 확실하게 찍어 누르며 승리 따냈습니다.
야, 최용수, 그러니까 아, 김택용 팀이 개인전을 다 잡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 박수범을 시작으로 김택용, 최호선 이 개인전 라인들이 전부 다 승리 따내면서 오늘 삼 대 일 승리를 만들어냈어요.
예. 아, 이, 아, 대단한 그런 <laughs> 조합이 지금 갖춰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최호선 선수는 아, 상대방의 레이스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하나씩 하나씩 잘 아, 치러내면서 결국 승리를 따내는 데 성공하고요.
예,
네.
그렇죠.
진짜 팀워크라고는 일도 안 느껴지는 이런 그 선수 간의 조합인데, 예, 개인전에서 서로를 믿지 못하는 힘을 바탕으로 해서 아, 본인이 잘해야겠다라는 투지를 불태우다 보니까 결국은 아, 승리를 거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그 의심과 불신이 그 에너지가 됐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팀플레이보다 개인전에 더 심혈을 기울여야 돼.
네. 네.
그 작전이 맞아 떨어진 거 아닙니까?
나라도 이겨야겠다.
나라도 해야 된다.
예, 나라도 잘해야겠다라는 생각이 결국 이런 시너지를 낼 수도 있다라는 거.
그렇죠.
네.
예, 나만 잘 되면 된다라는 그 생각에 이렇게 오늘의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럼요. 네, 눈앞에 이게 급급하자. 뭐 이런 생각도 지금은 할 수 있는 거고.
예, 그렇죠.
네.
자, 그런 여러 가지 그 팀의 색깔, 그 색깔을 잘 지켜내면서 오늘 경기 값진 승리를 얻어내고 이렇게 되면 승리하죠.
따로 나가잖아요.
따로 가요, 따로 가요.
<laughs> 김택용은 이쪽으로 가고.
먼저 가고 따로 가요.
네.
예, 함께 가는 거 없습니다. 자리도 따로 앉고 인사도 따로 해요.
아, 예.
음,
정말 조직력이라고는 일도 없는 상황인데.
예, 조직보다는 우선은 내
예.
개인기.
예.
이익 앞에
네.
알아서 잘하면 되지 뭐.
예, 나만 잘하면 된다라는 그런 정말 안일한 생각이 이렇게 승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럼요. 안일함이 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자신만 생각하고 그 개인적인 정신, 어떤 이기적인 마인드 이런 것들이 어, 어쨌든 개인전 안에서 발휘가 되면은 어, 일 승 일 승씩 거두면서 팀플 시원하게 내주고 기분 좋게 내주고 개인전만 잡아도 이런 결과 나오는 겁니다.
음, 예, 예. 네, 우선은 그 김택용 선수의 이야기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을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만 믿고 나만 잘 되면 되고 내가 이기면 된다라는 그 전체적인 팀의 색깔이 오늘 묻어났어요.
어, 근데 어, 저는 뭐 이길 거라고 생각했고요.
예.
네.
오늘 수범이가 진짜 잘해줘가지고
네.
그렇죠.
와, 저는 솔직히 말하면 좀 지거나 에결 갈 것 같았거든요.
예.
네.
오늘 진짜 오늘의 그 승리의 그 주역은 수범인 것 같아가지고 오늘
예.
네.
잘해줘가지고 너무 고마워요.
그 중심에 불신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박수범 선수에 대한 불신, 그 불신, 믿음이 없었다는 거.
이길이라는 믿음 자체가 없다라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좀, 예, 어떠셨어요?
아니, 연습할 때 다 져가지고 얘가
네.
오.
어제는 지고 나서 빡종을 하더라고요.
예.
어, 그래가지고 좀 걱정이 됐는데
예.
그렇죠.
어, 오늘 좀 방송은 다르다는 걸 보여줘가지고 좀 신기했어요.
네, 신기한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사실 예, 경기 들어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게임을 생각하는 것보다 예, 다른 게임을 좀 보고 <laughs> 보다가 예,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정말 오프라인 무대에서 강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박수범 선수?
어. 예. 예, 예. 박수범 선수.
네.
남들이 안 믿어줘서 그런 거예요?
아, 네, 저는 뭐 그냥 하던 대로 했는데
음.
음.
상대방이 져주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아, 그렇죠. 그 정도예요, 지금요?
예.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만약에 이거 김택용과 최호선이 무너졌으면 에이스 결정전까지 준비를 하셨잖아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저요?
예.
네.
뭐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승률 랭킹 일 위인데.
아, 제, 제가 나가면 방송 사고 나요.
예.
네.
왜요, 왜요, 왜요?
아니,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충, 충분히 에이스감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에결감?
자기 자신도 못 믿는 거예요, 지금 박수범 선수요?
아, 아니요, 아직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
네.
네.
앞으로 경기도 책임감 있게 좀
네.
예.
음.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영호 팀과의 그런 경기가 이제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음.
이영호
이영호 만나면
이영호.
선수와 만난다면,
예. 일 세트에
이영호.
예.
거의 이영호 나오거든요.
만나고 싶어요?
예.
일 세트에 상징하면 또 이 팀에서는 박수범 아니겠습니까?
예. 승리의 카드가 될지 아니면 버카가 될지 이번 경기 달렸는데 만나자고 한번 좀 메시지 한번 전달해 주신다면요.
예.
제가 농계로 용호랑 하겠습니다. 네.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요. 그, 저 하나, 한 가지 궁금한 게 최호선 선수의 승리를 예감하셨어요? 박수범 선수?
아, 네. 호- 호선 형이 잘하기 때문에 네.
어.
믿었습니다, 저는. 네.
믿었어요?
진짜요?
네, 이길
정말요?
네.
거라고
진짜요?
네.
네, 진짜 믿었어요.
그 믿음이 느껴졌습니까, 최호선 선수?
아, 예, 알겠습니다. 최호선 선수는 느껴졌어요? 이길 거라는 걸? 바랐다는 걸?
근데 저희 팀은 그냥 개인전은 다 안 믿는 것 같아요. 뭐 그냥 네, 믿음 없이 그냥 뭐 자기 할 거
그죠? <laughs> 예. 네.
예.
하는데 이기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관심이 없고 그 팀플레이는 지금 다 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에 관심이 없어요, 서로에게.
최호선 선수가 김택용 선수 오늘 합을 맞춰가지고 해봤는데 팀플레이 그 문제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네, 잘 안 맞아가지고 그냥 팀플레이 버리고 그냥 뭐 에결 간다는 생각으로 왔는데 네, 삼 대 일로 이겨가지고 좋네요.
안 맞아요? 예. 어.
네.
근데 한 가지는요. 이영호 팀 만나잖아요. 이영호 팀도 가장 큰 문제가 팀플이 문제예요.
예. 거기도 팀플은 버린 팀이거든요.
예, 예, 거기는 제비 뽑기로 해서 뽑는다 그랬거든요. 다음 팀플 최호선 팀은요. 어떻게? 팀플레이 신경 쓰는 거 아닙니까?
네.
이번에 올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 팀이랑 하면은 이길 것 같아요, 팀플은.
어, 거기는요?
어, 어 거기는 이긴다.
네네.
<laughs> 예.
예, 거기 누구 누구 누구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이영호, 김성현 이렇게
그 뭐
예.
나와도.
근데 팀플레이 보니까 세 명 다 못하더라고요.
세 명 다 못해요?
그래도 <laughs> 네.
예.
그래가지고 이기지 않을까. 네.
음.
아, 그러면 전체적으로 그 팀은 지금 답이 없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김택용 선수가 여기서 이제 다음 작전을 좀 준비해야 되는데 이영호 팀과의 그 맞대결에서 팀플레이 카드로 김택용 다시 나옵니까?
네.
김택용의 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비밀 병기로 또 수범이
아,
와.
내보낼 생각은 안 했고요.
네, 예.
안 했어요. 예.
어, 일단 저랑 호선이랑 나갈 텐데 종족은 잘 모르겠어요.
종족은 지금 모르겠고 아직까지 연구 중이고 그러면은 이 팬분들 앞에서 이제 다음 경기 승강을 이기면 결승 가는 거거든요. 각오 한 말씀 해주시죠.
어, 저희가 뭐 좀 처음에 이제 좀 최약체로 사람들이 좀 무시를 많이 받았는데 어, 이것도 좀 기적인 것 같은데 뭔가 또 하다 보니까 실력적으로 다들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뭔- 뭔가 분위기 탄 것 같아가지고 좀 기분이 좋고요.
네.
어, 이번에 결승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멋진 경기 기대하겠습니다. 아, 이영호라는 이 최종 병기와 이제 박수범이라는 이 비밀 병기의 대결.
그렇습니다.
<laughs> 예.